무엇이 보이세요? 멀리서 볼 수 없다면 좀 더 가까이 다가오세요. 이제 제가 보이세요? 대한민국 국토의 육십삼 퍼센트. 당신과 언제나 가까이 있는 저는 대한민국 산림입니다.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산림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 그들을 향한 저의 진심을 전합니다. 강풍이 부는 바다. 구한말 외국인 선교사들이 부른 제 이름입니다. 그들은 저에게 있는 역동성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지나며 사람들은 저를 민둥산이라 불렀습니다. 국토 대부분의 산림이 수탈당하던 일제강점기. 저를 지키기 위해 당신은 스스로의 의지로 처음 일어섰습니다. 그것은 민족 정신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해방과 한국전쟁 이후 저에게 일어난 기적. 거기엔 당신의 용기와 열정, 땀과 헌신이 있었던 것을 저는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이제 더 이상 저는 민둥산이라 불리지 않습니다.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민족 정신의 승리로 긍지의 역사로 기록되었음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 국토의 육십삼 퍼센트, 저를 향한 당신의 땀과 열정은 지금도 계속됩니다. 대한민국의 산림이 잠들면 대한민국의 토대가 잠드는 것임을 아는 당신은 산림의 가치를 역동적으로 깨우기 위해 시대의 변화 속에서 혁신을 주저하지 않고 기술과 지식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열정과 헌신으로 더욱 강하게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려 합니다. 이제 다시 저는 강풍이 부는 바다라 불리우고 싶습니다. 저를 가꾸고 지키는 당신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주고 싶은 마음. 당신을 향한 저의 선물, 마음에 드세요? 그 선물을 받은 당신은 정성스레 진심을 더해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려 합니다. 더욱 투명하게, 더욱 튼튼하게, 더욱 풍성하게, 더욱 건강하게. 당신의 그 진심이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닿기를 저도 함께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당신은 대한민국 산림을 가꾸고 지키는 이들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노력 가운데 안정적이고 지속가능한 대한민국 산림 공동체가 자라갑니다. 생과 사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과정입니다. 저는 그 과정을 함께합니다. 시대가 변하면 문화가 변하고 그 변화 속에 대한민국의 장묘 문화가 있습니다. 죽음도 푸르게 지키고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세계를 놀라게 했던 기적을 만든 힘. 그 힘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산림을 향해 나아가 더 푸른 꿈을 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계획이 이 땅 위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민족의 혼에서 출발했던 당신의 꿈은 한반도의 산림을 잇는 장대한 내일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마음 가운데 저를 향한 안타까움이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산림에 대한 편견, 가치를 보지 못하는 시선, 그로 인한 대한민국 산림의 현실. 이를 변화시키고자 산림의 공익적 가치를 알리고 국민 모두와 함께 공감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 당신은 포기를 모릅니다. 그 열정이 저를 여기까지 변화시킨 힘인가요? 대한민국 산림의 제이의 기적을 향하여 당신의 도전은 멈출 것 같지 않습니다. 민족의 혼으로 시작한 대한민국 산림의 꿈. 이 땅 위에 펼쳐질 역동적인 미래를 향해 더 큰 꿈으로 자라갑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당신과 함께 한결같이 저를 지켜준 당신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당신은 에스제이 산림조합입니다.